안녕하십니까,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입니다. 네, 오늘은 저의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의 생일이라서 생일 파티에 가야 하는데 씻지도 않고 이렇게 페이는 또 없을 겁니다. 솔직히 씻기도 귀찮아요. 그래서 그냥 갈까 생각 중인데 그건 예의가 아니잖아. 씻고 올게요.
샤라라랄라 샤라라라랄라. 전 이제 나가도록 할 겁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따 봐요. 네, 지금 여기는 신사동 가로수길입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저는 우산이 없어갖고 이렇게 당당하게 비를 맞고 갑니다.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가로수길은 예쁜 카페도 많고 멋쟁이들도 많아요. 한 번쯤 와서 구경해보세요. 지금 좀만 더 가면 이제 제가 사랑하는 딸내미의 생일 파티 장소에 도착합니다. 도착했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생일 축하해 소영아. <laughs>
고마워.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 You and me bleed the same light. I want you to know that
이분이 누군지 아세요? 저 섭이는못말려 그 눈, 코, 입 뮤직비디오 찍어주신 분인데.
I'm slipping down a chain reaction. And here I go, here I go, here I go.
자, 오늘 생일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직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 일단 신나게 놀 거야?
어, 일단 신나게 놀 거야.
Tonight, but storms always have an eye, have an eye. Tell me you're covered tonight, or tell me lies, tell me.
이게 무슨 생일 파티야? 이게 왜 개판이지 이건?
생일 파티 무슨 생일 파티야. 다 같이 모여서 얼굴 한번 보려고 한 거지.
오, 애늙은이 말투. 네 스물두 살이야. 넌 지금 신나게 빵댕이 흔들고 놀아야 될 때야. 여기 직원이세요?
네, 사장이에요, 여기.
아, 사장이에요?
네,
아, 머리는 왜 이렇게 밀었어요? 뭐 절 들어가요?
네, 저 신사동에서 유일한 빡빡이라서.
<laughs> 까꿍.
You and me run the same course.
연예인이야! 저 연예인이세요? 어머 어머, 연예인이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 You and me.
도쿄 찍어요. 따라라따라라라라 따라라따라라라라 마지막은 집에서 모여서
Yeah, it's all the same, all the same, all the same glow.
남자친구 구합니다. 이분이 지금 스물여덟인데 지금 남자친구 없으셔서 많이, 여자의 나이는 비밀이라고 하지만 저는 말합니다.
나이는 왜 말해?
왜냐면 시급하기 때문이죠. 미래 남자친구에게 한마디 하세요.
아, 몰라.
그러니까 안 생기는 거예요. 새우를 구울 때는 밑에다 굵은 소금을 깔아주고 새우를 구우면 맛있어요.
아, 뜨거워.
음! 오이시! 네, 생일 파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분은 나이를 많이 드셔갖고 지금 벌써 뻗으셨고요. 어때요? 오늘 생일 어땠어요?
오늘 그죠?
작년 같지는 않죠?
작년에는 진짜 We, We Are the One이었는데 월드컵이었죠.
작년엔 내가 정말 오늘도 뭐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줬으니까 그냥 기분 좋게 끝내세요.
그죠? 감, 그죠? 감사합니다. 축하해.
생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꺼져 이제. 꺼져. <laughs> 꺼져.
아.